이탈리안 그레이하운드 절대 키우지 마세요. 이거 보고도 키우겠다고요? 진짜요? 일. 단모? 그런데 털이 진짜 많이 빠져요. 짧은 털이라서 털 관리 쉽다고요? 아니요. 털 빠짐 엄청 많습니다. 소파, 옷, 바닥 온 집안이 털밭이 돼요. 이 추위엔 약한 걸 넘어서 그냥 얼음입니다. 털이 너무 얇아서 실내에서도 떨 정도예요. 겨울엔 외출 옷 두 겹은 기본. 강아지 옷 사러 다니다가 내 옷은 못 사요. 삼. 소변이 옷에 묻는다고요. 이 친구는 가슴이 발달되어 있어 오줌이 가슴에 튑니다. 예쁜 옷 입혀놨더니 오줌 샤워 당했어요. 산책 후엔 옷도 씻기고 강아지도 씻기고 나도 씻기고. 사. 에너자이저 그 자체. 얌전할 줄 알았죠? 아니요. 갑자기 미친 듯이 질주합니다. 짧고 강력한 폭주 타임이 일상이에요. 운동 안 시키면 에너지 폭발. 오. 뼈가 너무 약해서 소파도 위험지대. 몸이 가녀린 만큼 뼈가 약해요. 소파에서 뛰다가 뚝. 무릎, 다리 병원비가 어마어마할 수도 있어요. 그런데도 이 아이들은 너무나 사랑스럽습니다. 다정하고 애교 많고 주인 바라기 껌딱지 강아지. 단점까지 품을 수 있다면 당신에게 최고의 반려견이 되어줄 거예요. 강아지를 선택하기 전에 꼭 알아야 할 진실들. 몰랐다면 후회, 알면 평생 사랑. 구독과 좋아요로 강아지 상식 계속 챙겨가세요. 강아지 상식 쇼츠 알고 키우면 더 행복합니다.